강화확장팩 플라스마 스파크 한 박스 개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하겠습니다. 아우, 뭐 이렇게 질겨. 자, 첫 번째 팩. 자, 일, 이, 삼, 사, 오, 육, 칠. 아, 카푸부르루. 아우, 왜 이렇게 질기냐. 되게 질기네요, 오늘따라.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자, 또 카푸부르루. 어이구, 오늘 진짜 질기네. 자, 과연. 자, 갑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어? 또? 노란 카드, 이거 유알이거든요. 울트라 레어 카드인데 이게 어? 어, 유알이 나온 것 같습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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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알, 어, 유, 유알, 유알 맞습니다. 자, 과연 어떤 울트라 레어 카드가 나왔는지. 하나, 둘, 셋. 오, 커스텀 캐쳐 유알. 어, 요거는 상당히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어, 커스텀 캐쳐 울트라 레어가 나왔습니다. 어, 원래 이게 U, 유알 카드나 에스알 카드나 에이치알 카드가 이렇게 잘 나오지 않, 않거든요. 여러분이 사보시면 알, 아시겠지만 그 생각보다 되게 잘 안 나와요. 거의 한 사십 박스 사면은 몇 개 안 들어있어요. 생각보다 적어요. 근데 유알이 나왔네요. 자, 다음 팩. 자, 다음 팩에서는 커스텀 캐쳐가 또 나왔고요. 자, 카운터 게인 나왔고 스이쿤 나왔습니다. 자, 다시 숫자를 세야 되나? 숫자 세니까 좋은 거 잘 나오던데. 자, 버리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파치리스 미러 버전이 나왔습니다. 자, 다음은 자, 하나, 둘, 셋, 카일리, 넷, 다섯, 여섯. 자, 디아루가 나왔고요. 자, 아직 많습니다. 아직 많아요. 많으니까 자, 빠르게 빠르게. 하나, 둘, 셋. 자, 관광객 여섯, 일곱. 자, 저지맨. 아, 저지맨도 슈퍼 레어 버전이 되게 예쁘게 나왔더라고요. 저지맨 슈퍼 레어도 예쁜데, 자, 믹스허브. 저렇게 아이템 카드 같은 경우는 조금 이제 따로 빼놓으시면은, 빼가지고 관리하시면 쓸 일이 있으면 이제 찾기가 좀 편해가지고 저는 그냥 포켓몬이랑 아이템 카드는 좀 분리를 합니다. 또 좀 반짝이는 썬더마운틴 스타디움 프리즘 카드가 나왔고요. 자, 다음은 아, 뭐 이게 근데 까는 사람이 재밌지 보시는 분들도 뭐가 나올지 모르시니까 재밌으려나. 더블 무색. 자, 화이트 큐레무. 아, 좀 좋은 카드가 또 나와줬으면 좋겠는데 GX 카드가 음, 좀 괜찮은 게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어, 포켓몬 교체. 자, 코바론. 어, 여기 지금 반짝이는 게 뒤에 또 보이는 GX 카드 나온 것 같거든요. 자, 요 뒤에 거 이거 빼버리고, 자, 하나, 둘, 셋. 자, 카일리, 넷, 여섯. 자, 라프라스 뒤에, 어, 그렇습니다. 있습니다. 여기. 짠! 자, 마그카르고 GX. 어, 마그카르고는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어, 되게 특성도 이제 덱을 한 장 이제 위에서 trash하고 이게 에너지라면은 여기에 붙일 수가 있고 상당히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마그카르고 지엑스가 하나 나왔는데 아직 여섯 팩이 남아있으니까 아직 기회가 있어요. 혹시 하나 더 주셨을 수도 있어요. 자, 실수해가지고서 원래 딱 두 장 넣어야 되는데 세 장 넣으시고 막 그러실 수도 있거든요. 또 이게 어, 뭐 기계가 하는지 사람이 하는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사람 손 공정이 들어갈 거예요. 그러니까 분명히 하시는 분이 아, 내가 이게 두 개 넣었나 세 개 넣었나, 아 몰라 그냥 하나 더 넣어 그래가지고서 또 넣어주셨으면은 제가 또 감사하게 또 받으면 되는데 지금 안 나오네요. 우선 자, 하이퍼볼 스이쿤 나왔고요. 자, 이제 다섯 팩째 자, 나왔습니다. 자, 봅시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자, 커스텀 캐쳐 미러 버전. 하지만 유알 버전이 나왔다는 거. 자, 과연 다음 팩에서는 자, 두리공, 주뮤마, 관광객, 유닛 에너지, 카운터게인. 자, 히드런 아직 세 팩 남았습니다. 주세요, 주세요. 자, 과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자, 카프 꼬꼬꼬 안 넣어주셨나? 이거 또 두 팩 남았거든요. 한번 그래 뜯어보겠습니다. 네, 두 개 너무 또 욕심 부리면 안 된다고 또 안 주시나? 또 살짝 이렇게 불안하게 하네 또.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자, 마기아나 미러 카드가 들어있고요. 아, 요 마지막 팩에서 과연, 과연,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아, 또 요즘 일을 다들 너무 열심히 하시네. 또 너무 정직하게 집어넣으셨네. 그래도, 그래도 이 커스텀 캐쳐 유알이 어, 좀 비싼 카드일 거예요. 이건 좀 가격이 나갈 것 같고, 어, 마그카르고 지엑스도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또 강화 플라스마 스파크를 한 통 뜯어봤는데요. 자, 오늘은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그러면 감사하고요. 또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